안녕하세요. 아침의 광장 손지민입니다. 이십이 대 총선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됐지만 선거제도 개편안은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천십육 년까지 적용했던 병립형 비례대표제로 가자고 하고 민주당에선 준연동형을 유지하되 위성정당 방지법을 택하자는 주장이 이어지면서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선거제도를 이해하는 시간 오늘 인터뷰에서 준비하고 있고요. 키워드로 보는 정치권 소식도 전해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도 시사 비타민 알차게 챙겨드립니다. 지역에도 눈이 내려 빙판길이 많은데요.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알아보죠. 박나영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 소식입니다. 중부 내륙지선 현풍 방향 오포분기점 십오 점 육 킬로미터 구간 이 차로에서 화물차 관련 사고 처리 중으로 뒤로 일 킬로미터 정도 밀리고 있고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방향 칠곡분기점 백사십사 킬로미터 부근에서 일 킬로미터 구간 정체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내도로입니다. 달구벌대로 만촌내거리에서 수성대학교 방향 옛 남부정류장 횡단보도 부근 삼, 사 차로에서 승용차 접촉사고 발생했습니다. 호국로 무태내거리에서 산격대교 방향 산격대교 위 삼, 사 차로 도로 결빙 상태인데요. 이 구간 지나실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암로 구암내거리에서 칠곡내거리 방향 우남교 내거리에서 신호 두 번 받고 지나고 있고 달구벌대로 용산내거리에서 감삼내거리 방향 각 교차로에서 신호 주기에 따라 밀림과 풀림 반복하고 있습니다. 달구벌대로 내당역 내거리에서 반고개 내거리 방향도 차간거리 좁힌 채로 이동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대체로 구름 많고 오전까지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적설량은 일 센티미터 안팎인데요. 내린 눈이 쌓이거나 빙판길이 나타나는 곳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이며 낮 최고 기온은 영하 사 도에서 영상 일 도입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영하 영 점 팔 도, 습도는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박나영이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명쾌하고 날카롭게 대구 경북의 오늘을 보는 케이비에스 대구 아침의 광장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대구 경북의 조간 브리핑으로 이어갑니다. 오늘 아침 뉴스 영남일보 민경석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첫 소식 전해주시죠.
네, 대구와 광주를 잇는 달빛철도 건설을 위한 특별법안의 연내 제정 가능성에 다시금 불씨가 붙었습니다. 당초 헌정사상 최다수인 이백육십일 명의 국회의원이 특별법 발의에 동참했지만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교통법안 심사소위 문턱을 넘지 못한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주 내로 법안 소위와 전체회의 처리를 추진키로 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에는 법제사법위원회와 본회의가 연달아 열린 예정인 만큼 연내 제정이 가시권에 들어왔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는 어제 법안 소위를 열고 특별법을 심사했습니다. 특별법에는 철도 건설 절차와 국가의 재정적, 행정적 지원, 그리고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선로 복선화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네, 국회 상임위 회의에서 격론이 오갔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이야기가 나왔나요?
네, 어제 심사에서 기획재정부와 국토교통부 등 정부 부처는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와 복선화 등의 조항을 두고 강한 반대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중 기재부는 예타 면제 조항이 나쁜 선례가 돼 특별법이 남발하게 되면 국가 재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국토부 또한 복선화 등 철도 유형은 사업 추진 단계에서 논의할 사안이지 법안에 담길 내용은 아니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반면 대구시는 예비타당성 조사만을 사업 추진의 기준으로 잡는다면 지방에서는 할 수 있는 사업이 없다는 주장을 펼치며 예타 면제 법제화를 주장했습니다. 이에 회의장 안팎에선 더불어민주당이 표결로 법안을 단독 처리할 것이라는 소문까지 돌면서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네, 그럼 결론은 어떻게 됐나요?
네, 결국 국토위 소속 여야 의원들은 협의를 통해 내일 오전 아홉 시에 법안 심사를 위한 회의를 한 차례 더 열기로 했습니다. 정부 부처에는 예타 면제와 복선화 등 쟁점을 해소할 수 있는 대안을 마련하라고 주문했고요. 만약 내일 회의에서도 정부 부처와의 의견이 조율되지 않으면 여야 의원의 입장을 담은 법안을 전체 회의에 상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날 전체 회의를 통과하게 되면 오는 이십칠일 법제사법위원회와 이십팔일 본회의 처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영호남 시도민의 숙원이 담긴 사업인데요. 연내 통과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은요.
네, 코로나십구 엔데믹 이후 대구 경북의 흡연과 음주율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어제 공개한 이천이십삼 년 지역사회 건강조사 결과에 따르면 올해 대구 시민의 흡연율은 십구 점 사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북 또한 흡연율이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한 달에 한 번 이상 술을 마신 적이 있는 사람의 비율도 오십칠 점 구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경북의 음주율도 오십칠 점 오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늘었는데요. 한 번의 술자리에서 남성은 일곱 잔 이상, 여성은 다섯 잔 이상을 적어도 주 이 회 마신 고위험 음주율은 대구의 경우 십 점 팔 퍼센트, 경북은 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네, 흡연율, 음주율이 높아지면서 관련 질환자도 늘었나요?
네, 덩달아 비만이나 당뇨 등 만성질환자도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체질량 지수가 이십오를 넘는 비만율도 삼십이 점 영 퍼센트로 삼 년 전인 이천이십 년과 비교하면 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했습니다. 경북의 비만율도 삼십삼 점 구 퍼센트로 삼 년 전에 비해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늘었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등 만성질환자도 늘어났는데요. 고혈압 진단을 받은 대구 시민 비율은 십구 점 이 퍼센트, 경북은 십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당뇨병 진단 비율도 대구가 이천이십 년 칠 점 칠 퍼센트에서 올해 팔 점 육 퍼센트로 상승했고요. 경북도 같은 기간 팔 점 사 퍼센트에서 구 점 삼 퍼센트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네, 건강관리에 중요한 신체 활동 관련 지표는 어떻게 나왔나요?
네, 대구, 경북 모두 신체 활동은 많아졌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하루 이십 분 이상 주 삼 일 또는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오 일 격렬한 신체 활동을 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중등도 이상 신체 활동 실천율은 경북이 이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대구는 이십삼 점 일 퍼센트로 이천이십 년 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사 점 삼 퍼센트포인트 늘었다고 합니다. 걷기 신-, 실천율도 대구는 사십구 점 사 퍼센트, 경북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죠. 오늘 아침 뉴스 영남일보 민경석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상수도 사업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김우준입니다. 저는 지금 삼십 년가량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금 급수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대구 시민들에게 상수도를 공급하고 시민 물복지 사업을 추진하고 그리고 상수도의 기술적인 행정에 관해서 많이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동파 예방을 위해서 여러 가지 신경을 좀 특히 많이 쓰고 있는데, 가정에서 만약에 계량기가 동파가 됐을 경우에는 저희들이 즉시 교체할 수 있도록 충분한 수량의 수도 계량기도 비축하고 있고, 추운 겨울날 도로가 누수될 경우에 결빙에 대해서 제이 차 사고가 발생하고 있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또 즉각 조치할 수 있도록 비상체계를 구축하고 또 긴급 복구 자재도 충분히 확보해 놓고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광역시다 보니 급수 전수가 상당히 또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특히 동절기가 된다거나 하면 좀 개인적으로도 신경도 많이 쓰이고 동파가 일어나면 당장 시민 급수에 차질이 빚어지고 생활에 불편을 겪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고자 노력은 하고 있는데 그 해가 갈수록 동파 건수도 많이 줄어들고 그런 데서 또 한편에 또 보람을 느끼는 면도 있습니다. 물 걱정 없이 겨울을 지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민들께서도 수도 계량기 동파 예방에 각별한 관심을 기울여주셔서 이번 겨울에도 동파 없이 물 걱정 없는 겨울을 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의 다양한 삶의 모습과 그들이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듣는 인터뷰입니다. 선거제도 개편을 두고 논란이 뜨겁습니다. 여야가 논의하고 있는 개편안은 어떤 장점과 단점 그리고 한계를 가지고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대구가톨릭대학교 장우영 교수 연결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지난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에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해서 국회의원 삼백 명을 뽑았습니다. 이 비례대표제를 두고 지금까지 논란이 계속되는 이유부터 짚어보죠.
예, 그, 어, 일단 연동형 이 제도가 무엇인지를 저희가 좀 알아야 되는데요.
네.
이제 우리가 지역구 의원하고 비례대표 의원을 따로 뽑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 정당이 얻는 득표율하고 그 정당의 총, 어, 그 의석수를 연동을 해보자라고 하는 취지입니다. 이제 그래서 한 정당이 만약에 그 정당 득표율이 이십 퍼센트고 지역구에서 삼십 석을 얻게 되면은 그 지금 국회의석이 삼백 석이니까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단 육십 석이 총 의석수가 되고요. 이 중에서 그, 예, 삼십은 지역구, 삼십은 비례대표, 예, 이렇게 뽑는 게 취지인데요.
네.
이제 사실 우리나라 제도는 이렇게 되, 이렇게 되면 비례대표가 많아진다라고 해서 비례대표는 그 오십 퍼센트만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예, 삼십 석 플러스 십오 석, 그래서 사십오 석을 뽑는 이러한 방식이, 예, 이런 방식이 준연동형 비례제가 되겠습니다.
네, 준연동형 비례제 설명 잘 해주셨는데요. 이게 도입을 어렵게 했는데 취지를 살리지 못했다는 평가가 많더라고요.
예, 그 이 제도를 도입을 한 게 우리가 뭐 그, 예, 알고 있는 것처럼 지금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양당 중심으로 정치가 돌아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혁신하자는 게 수십 년 동안의 요구예요.
음.
근데, 어, 이것을 한번 제도적으로 만들어 보자라고 해서 이 제도를 도입을 한 건데, 이제 이 제도의 특징이 뭔가 하면 지역구의 후보를 내지 않더라도 비례대표만으로도 의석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이십일 대 총선에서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일종의 그러니까 반칙을 한 거죠. 위성정당을 세웠습니다. 더불어시민당하고 미래한국당이라고 하는 정당을 세워서요.
네.
이 정당이 지역구 후보를 내지 않고 비례의석만 삼십육 석을 가져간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네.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일종의 정치적 도의하고 제도적 신뢰가 한순간에 꺾여버린 거죠. 이게 지금 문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지금 비례대표를 뽑는 방식을 두고 기존의 연동형과 병립형, 권역별 이렇게 세 가지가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국민의힘은 뭐 일찌감치 병립형 비례제로 가자 이렇게 입장을 정했지만 민주당 내에서는 의견이 갈리는 상황이거든요. 이 갈등이 큰 이유를 좀 짚어보면요.
예, 어, 일단 병립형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에 했던 방식이죠.
네.
그러니까 비례 후보 따로 뽑고 지역구석 따로 뽑고인데 이제 이 제도를 하다가 준연동형을 했던 위성정당 사건이 있었는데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이렇게 하면 위성정당 사건을 막을 수가 없다.
네.
또 그리고 준연동형제가 도입될 때 이 제도를 민주당하고 정의당 등이 연합을 해서 밀어붙였어요. 그리고 이 부분에서 국민의힘은 빠지게 되고 하기 때문에 이 제도에 우리는 찬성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게 이제 국민의힘 입장이고요.
네. 아. 네.
이제 그리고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 저기 지금 이재명 그, 그 대선 후보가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일단 준연동형제를 악용한 것에 대해서 이제 그 사과를 하고 그, 어, 어, 앞으로는 어, 그 이걸 똑바로 운영을 하겠다고 했거든요.
대표가 네네 네. 네. 네, 위성정당을 네. 음.
그런데 이제 또 선거가 가까워 오니까 사실 민주당은 하고 국민의힘은 하지 않게 되면 큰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네.
이제 그러니까 폐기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을 또 내놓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멋지게 지는 게 뭐 무슨 의미가 있냐 이런 멘트를 한 걸로 좀 어, 이슈가 됐었는데요.
<laughs> 네, 네.
그러면 연동형으로 가되 위성정당 꼼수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가요?
조금 어렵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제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위성정당을 만들기는 어려워요.
아, 네, 네. 네.
예, 일종의 지탄의 대상이 될 겁니다.
네, 네.
한데 어, 국민의힘이나 민주당하고 같은 패밀리이지만 잠시 이탈한 세력들이 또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일단 패밀리 정당을 만들어 놓고 어, 이 다음에 대통령 선거라든지 중요한 정치적인 이벤트에서 어, 뭐 일종의 합당 또 한 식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있어서 일단 지금 대안으로 거론되는 게 어, 앞으로 위성 정당을 어, 이건 그 상관없이 모든 정당의 지역구 후보를 입후보시키자, 이걸 필수로 하자라고 지금 하는 방안이 논의 중인데요.
음. 네. 아. 네.
이게 사실 위헌의 소지가 조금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허수 후보들을 앞세워서 사실상의 위성 정당을 또, 또 밀어붙일 수도 있겠다.
음.
그래서 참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의 선택지로 권역별 비례제가 있는데 이거는 뭐 연동형과 병립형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제도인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하나의 선거제도가 있으면 그 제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준연동형 제도는 다당제를 촉진을 하는 거죠.
그렇겠죠. 네. 음.
이제 근데 권역별 비례대표제는 그 지역주의 완화하고 지방정치를 활성화시키는 데 목표를 어, 두고 있다. 그러니까 설명을 좀 드리면 지금 현재 비례대표제는 그 후보들, 비례대표 후보들을 전국 명부를 일렬로 쭉 세우는데 이제 권역별 비례대표제는 이거 갖다 권역을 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십칠 개 광역시도니까 그렇게 묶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영남, 호남, 충청 또 이런 식으로 묶죠.
네.
그럼 권역별로 비례대표 후보의 목록을 제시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지역에서 어, 일종의 지역 밀착형 후보들이 어, 그, 입후보 할 수도 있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어, 이들이 영남과 호남에서 서로 교차될 어, 교차해서 그 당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권역별 비례제는, 어, 일종의 지방정치, 지역주의 완화하고 결부되어 있다.
네.
그래서 조금 맥을 달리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여야가 매번 선거제도 개편을 놓고 싸우다가 선거구 획정도 늦어지는 문제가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네네.
이렇게 좀 늑장 사태가 나타나지 않도록 좀 이런 행태를 끊어낼 방안은 없는 건가요?
예, 지, 지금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안을 제출하면 거기서부터 권한이 없고 그 안을 결정하는 곳이 국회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선거구 획정, 획정위가 의결기구가 되지 않으면 이 문제는 사실 이제 해결될 수는 없고요. 그렇다라고 해서 이게 입법의 영역인데 국회로부터 그 권한을 빼앗을 수도 없다. 다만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복수의 대안을 제출하고 국회는 그 중에서 의무적으로 선택을 의결하게끔 하는 방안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뭐 고려를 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에서 좀 아쉬움이 남는데요. 자, <laughs> 병립형으로 돌아가면 정치 퇴행이다 이런 비판이 많습니다.
<laughs>
뭐 다양한 소수 정당이 국회에 들어오고 사안, 시안, 사안별로 연합 정치를 하면 양당제의 폐해를 좀 극복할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주장도 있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예.
어떻게 보시는지요?
예, 일단은 병립형에 비해서 연동형제가 연합정치하고 다당제 하는데 훨씬 더 우호적입니다. 다만, 다만 현재 연동형제가 한번 실패를 겪어서 지금은 병립형보다 아, 이, 어, 더 후퇴해 있다.
네.
이 점은 좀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음. 네.
그 연동형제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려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위성정당이라든지 변질된 형태의 패밀리 정당의 출현을 통제를 해야 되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비례대표 의석의 문제인데 우리가 지금 비례대표 의석이 마흔일곱 석인데 지금 연동형제를 이 중에 삼십 석에 한정해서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의석이 작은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일단 근본적으로는 지역구 대비 비례대표를 어, 이제 일, 일 대일 내지는 예, 한 이 대일 정도를 만들어야지 이 제도의 효과가 있을 것이다라고 예, 생각을 하고요.
네.
이제 그리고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 예, 이 제도에 적극적일 이유가 없잖아요. 일단 비례대표에서 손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양당 중심의 협상에 의존하지 말고 제삼 당하고 시민사회가 연대를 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이 훨씬 더 지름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네. 네, 방금 이제 양당이 제도에 적극적인 이유가 없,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앞으로 양당의 선거제 개편 관련해서 논의가 어떻게 흘러갈 걸로 예상하는지 마지막으로 좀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선거제도는 정치개혁 그 저, 특별위원회에서 논의를 하고 연말까지 마쳐요. 지금은 어, 일단 예비 후보들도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전혀 움직이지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병립제에서 유지부동이고 하고 민주당은 지금 계산기를 한참 두드리고 있어요.
네. 두드리고 있다. 네.
아마 연초까지 갈 겁니다. 그래, 그래서 제삼 당과 그 시민사회 연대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음. 네, 앞으로 이 선거제도 개편에 대해서 어떤 안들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가톨릭대학교 장우영 교수와 인터뷰 이야기 나눴습니다. 키워드로 보는 지역 정치권 소식, 매일신문 김병훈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예비 후보입니다. 내년 사월 십일 실시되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 등록이 지난 십이일부터 시작됐는데요.
네.
대구 경북 스물다섯 개 선거구에서 출마자들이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돌입했습니다. 다만 지역별로 예비후보 수의 차이를 보인다는 소식입니다.
네, 대구 경북의 예비후보 등록 현황 한번 살펴볼까요?
네, 먼저 대구에선 열두 개 선거구에 총 스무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해 평균 일 점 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열여섯 명, 진보당 두 명, 한국국민당과 무소속이 각 한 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아직 예비후보 등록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경북에선 열세 개 선거구에 총 서른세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했습니다. 평균 경쟁률은 이 점 오 대 일로 대구보다 높은데요.
네.
국민의힘 스물여덟 명, 무소속 세 명, 더불어민주당 두 명입니다.
일단 압도적으로 국민의힘 예비후보 등록이 많은 상황인데 예비후보 등록이 없는 선거구도 있는지 궁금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대구 달서구 갑과 달서구 을, 달성 등 세 곳인데요.
네.
이곳들은 현역 의원과 맞붙을 도전자들이 나타나지 않아 선거 분위기가 상대적으로 가라앉은 모습입니다. 달서구 갑의 홍석준 의원은 재선을 노립니다. 달서구 을의 윤재옥 원내대표 겸 당대표 권한대행은 사선, 달성의 추경호 경제부총리는 삼선에 도전하는 상황인데요.
네.
지역 정치권에서는 이미 지난 구월 추석 연휴 때부터 예비후보 품귀 현상이 예견됐다고 합니다. 당시 명절을 맞아 대구 경북 전역에서 출마자들이 추석 인사 현수막을 내걸었는데요.
네.
유독 달서구와 달성에는 현역 의원 외에 도전자들의 현수막을 찾기 힘들었기 때문입니다.
음, 달서구 갑과 을, 달성의 예비후보를 찾기 힘든 이유를 한번 분석해 볼까요?
정치권에선 다양한 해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현역 삼 인방의 재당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 도전자들의 등장을 주저하게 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네.
먼저 윤재옥 원내대표는 지난해 대선에서 당 선대본부 상황실장을 맡아 정권교체 주역 중 한 명으로 꼽히는데요. 이어 올 사월 원내대표까지 선출됐습니다. 추경호 부총리는 윤석열 정부 일기 내각 경제사령탑에 올랐습니다. 또 홍석준 의원은 대선 경선 당시 지역에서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을 가장 먼저 했는데요. 각자 이유로 정치적 입지가 탄탄하다고 평가받는 이들은 재공천의 자신감을 강하게 가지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하지만 국민의힘 혁신안도 있고 갑자기 도전자가 등장하는 게 대구 경북 선거판 아닐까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윤재옥, 추경호, 홍석준 의원이 안심하기에는 너무 이른 시점입니다. 특히 혁신위발 지도부 중진 친윤계 희생론이 티케이 정치권을 강타할 경우 이들의 입지가 급격히 불안정해질 수 있는데요. 그 틈을 비집고 물밑에서 숨어있던 도전자들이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잠재적 출마 후보군도 거명되고 있는데요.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유영하 변호사와 김오진 국토교통부 일 차관이 대표적입니다.
음.
유 변호사와 김 차관은 아직 총선 출마를 공식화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다만 출마를 한다면 달서구 또는 달성을 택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렇군요. 이 지금 현재 예비후보가 없는 지역구도 아직 안심할 수 없다고 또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예비후보가 몰리는 선거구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대구에선 중구 남구와 동구 을에 각각 네 명의 예비후보가 몰려 경쟁이 가장 치열합니다. 중구 남구는 임병헌 의원, 동구 을은 강대식 의원이 재선을 노리는 상황인데요. 치열한 공천 경쟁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경북에선 포항 남구을릉에 무려 일곱 명의 예비후보가 등록해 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역의 김병국 의원이 버티고 있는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누가 웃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어, 칠 대 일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경이로운데요. 자, 두 번째 키워드 만나보겠습니다.
네, 연대 책임론입니다. 최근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전격 사퇴하면서 지근거리에서 보좌했거나 측근으로 분류된 인사들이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연대 책임에 직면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대구 경북 정치권에서도 김기현 대표의 측근들이 상당히 많아 내년 총선을 앞두고 뒤숭숭한 모습입니다.
네, 대구 경북 정치권에서는요, 누가 김기현 대표 측근들로 분류가 될까요?
네, 구미갑의 구자근 의원이 대표적입니다. 구 의원은 김기현 대표 비서실장을 맡는 등 최측근으로 불렸는데요. 김 대표가 전격 사퇴하면서 구 의원도 비서실장직을 내려놨습니다. 영천 청도의 이만희 의원도 있습니다. 이 의원은 김 대표에 의해 당 사무총장에 임명됐는데요. 김 대표 사퇴 이후 이 의원도 사퇴 의사를 표명했지만 새 지도부가 구성될 때까지 반려된 상태입니다. 경주의 김석기 최고위원도 김 대표 측근, 측근 중 한 명인데요. 다만 김 최고위원은 사퇴 의사가 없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그렇군요. 앞서 김기현 대표가 희생 압박, 희생을 해라 이런 압박에 직면했을 때 대구 경북 초선 의원들이 적극 비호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대구 북구을의 김승수 의원, 동구의 강대식 의원, 구미을의 김영식 의원, 경산의 윤두현 의원 등인데요. 이들은 김기현 대표를 적극 엄호하는 과정에서 이른바 홍위병 논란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김 대표가 자리에서 물러나 버리면서 연대 책임론에 직면할 처지인데요. 특히 내년 총선이 코앞으로 다가온 상황에서 공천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어 전전긍긍하는 모습입니다. 이를 두고 홍준표 대구시장은 김기현 대표를 밀다가 닭 쫓던 개신세가 됐다고 직격했습니다.
네, 이 연대 책임론에 대한 반론도 있을 텐데요.
네, 그렇습니다. 김기현 대표가 모든 책임을 지고 대표직을 던진 만큼 당직자들과 측근 인사들에게 연대 책임을 묻는 것은 과하다는 반박이 나오는데요. 책임 소재를 가리는 과정에서 당이 자칫 내홍에 빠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한동훈 비대위 출범을 두고 이견이 나오는 상황인데요. 이런 가운데 연대 책임론까지 등장하게 되면 당의 단합이 깨질 수 있다는 예상입니다.
네, 국민의힘이 비대위로 전환을 하게 되면 과연 우리 지역 정치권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인적 쇄신의 칼날을 대구 경북 정치권에 들이댈 공산이 큽니다. 이에 따라 총선 때마다 반복되던 티케이 물갈이가 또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는데요. 초선부터 다선까지 현역 의원들이 비대위 전환에 바짝 긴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키워드로 보는 지역 정치권 소식 매일신문 김병훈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대구는 영하 삼 도로 시작을 해서 낮 기온 영 도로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곳곳에 눈 쌓인 곳들이 있는데요. 빙판길에 도로 미끄러우니까요. 보행자도 차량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십이월 이십일 아침의 광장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